네, 안녕하세요. 저는 티백 목장 목원 한상희 자매입니다. 간증이라 말하기는 부끄럽지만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용기와 순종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번 천안 아산 제자교회에서 평신도를 위한 가정 세미나에 참석하고 느낀 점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평신도 세미나에 참석하기 전 저는 가정교회에 대해 이해가지 않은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사귐의 교회 오기 전 두 날개 프로그램의 셀 교회 사역 가운데 많은 은혜도 있었고 나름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 2년 동안 훈련해야 하는 제자대학에 반복에 반복을 하며 훈련도 받았습니다. 이것저것 궁금한 부분에 대해 질문하는 저에게 목사님은 셀 교회와 가정교회가 90% 이상은 비슷하지만 10%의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낸다고 하셨습니다. 뭐가 다를까? 저에게는 평신도 세미나는 가정교회와 셀 교회의 다른 점을 찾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강의가 진행되면서 깨달은 것은 제가 훈련받았던 셀 교회에서는 제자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목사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신앙인을 키웠다면 가정교회는 보고 배우는 훈련으로 목자 목녀가 직접 삶으로 목원들에게 본을 보여주면서 제자로 세우는 것입니다. 목사님 사역의 들러리가 아닌 목자 목녀가 각각의 작은 교회로서 평신도가 평신도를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로 만드는 것입니다. 목양은 목사님들의 영역이라 생각했던 저에게 아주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또한 셀 교회에서는 전도와 분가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았다면 가정교회에서는 말 그대로 구성원들을 가족으로 보고 서로 필요를 채워주고 진정으로 주님 안에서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강사님 말씀 중에 부부가 사랑하면 아이가 자연스럽게 생기고 아이가 없어도 행복하게 사는 부부도 많다며 우리가 목장 안에서 진정으로 서로 사랑한다면 VIP는 자연스럽게 생겨날 거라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종의 의미입니다. 종은 무조건 시키는 대로 해야 한다고 알고 있었는데 가정교회에서 말하는 종의 의미는 남을 성공시켜주는 사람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누구나 섬김보다 섬김을 받고 싶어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지만 가정교회 목자 목녀는 생활화된 헌신으로 목원들의 성장과 성공을 위해 도와줄 때 신약교회에서 말하는 진정한 종의 리더십이 발휘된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평신도 세미나가 직접 본을 보여주는 훈련답게 2박 3일 여정 가운데 저희 부부를 섬겨준 프람편 목자 목녀님과의 만남입니다.
두 분은 제자교회가 가정교회로 전환하고 초창기에 조미경 목녀님과 함께 목자 목녀로 세워졌지만 여러 가지 상황들에 목자 목녀를 내려놓았고 3년 전 재헌신하신 분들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목자 목녀의 소중함과 목사님 말씀에는 무조건 순종해야 하며 내 힘이 아닌 기도의 능력을 강조하셨습니다. 가정교회 탐방에서 목자님은 기억력이 좋지 않고 말주변이 없다며 직접 순서지와 찬양곡들을 출력해 책자로 만들어 그대로 보고 진행하셨습니다. 뛰어난 언변이나 능력이 없어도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주고 섬길 마음만 있다면 누구나 충분한 목자 목녀로 세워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탐방이었습니다. 주일 예배는 한 주간 동안 어떻게 사역했는지 하나님께 보고하는 시간이라는 목녀님의 말씀처럼 모인 성도 모두가 구경하듯 예배하는 것이 아닌 직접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는 모습과 조미경 목녀님 가정에서 분가되어 세워진 목자 목녀님의 VIP가 1년 동안 기도한 결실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식을 했는데 온 교인이 마치 주님이 잃어버린 양을 찾고 기뻐하듯 축하해주는 모습들이 감동이었습니다. 끝으로 평신도 세미나를 마치며 느낀 점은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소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소명은 미리 받은 것이 아니라 지나고 나서 발견하는 것이라 했는데 저의 신앙생활 중 있었던 크고 작은 일들이 이번 세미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무엇을 하고자 하시는지 하나하나 퍼즐과 같이 맞춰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남은 생애 동안 어떻게 살아야 할지가 명백하게 결단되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 안에는 우연이란 없다고 했습니다. 저를 사귐의 교회로 인도하시고 가정교회 모범이 되어주신 박지훈 목사님과 최선영 사모님의 섬김의 본을 통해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신약교회가 어떤 것인지 신학교회 회복을 꿈꾸며 함께 세워갈 수 있도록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한 프라펀 목자 목녀님의 제 헌신을 보며 저에게도 새롭게 제 헌신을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에 순종함으로 주님 앞에 설 때 보여주고 싶은 사람, 자랑할 만한 사람을 세우는 가치 있는 일에 더욱 힘쓰겠습니다. 사귐의 교회 성도 여러분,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